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헝다 파산위기, 부동산 버블 터졌다, 당국도 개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 부동산 업계의 경고음이 아주 심하게 울리고 있죠. 지금 헝다뿐만 아니라 다른 부동산 업체들도 부도가 잇따라 일어날 조짐을 보이면서 중국 경제가 휘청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부동산이라는 것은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죠. 가격이 계속 오르면서 이 차익이 생깁니다. 이 차익을 가지고 중국이 발전했었던 가장 근본적인 원동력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부동산 업계가 이제 중국이 개인 기업이 아니라 이제는 국가에서 이것을 통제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이익 자체를 국가에서 다 먹어버리고 국가 소유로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헝다와 같은 경우는 상하이방으로 대변되고 있는 장쩌민 주석 있죠. 장쩌민 주석의 그 힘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했지만 결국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라는 그런 측면까지 저번에 영상에 다 올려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야기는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헝다그룹을 이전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헝다그룹을 망하게 하려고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그 연쇄적인 부동산 업계 줄도산, 이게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그런 측면이죠. 중국은 이에 대해서 당국 개입을 구두로 하면서 진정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돈을 투입한 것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투입을 하면서 연착륙을 시킨다라는 게 중국 정부의 생각이죠. 그래서 우리는 봐야 될 게 헝다 파산위기, 부동산 버블 터졌다, 당국도 개입입니다. 중국은 애초에 그 헝다의 파산을 막고 싶은 생각이 1도 없었다라는 측면이죠. 계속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보냈어요. 너희 문제니 너희가 스스로 해결하라. 왜냐하면 특히 헝다그룹과 같은 경우는 광둥성을 중심으로 성장을 했죠. 그런데 이 광둥성이라는 곳이 상하이방의 중요 지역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것을 그 상하이방이 제일 힘이 센 곳이 상하이 지역과 광둥 지역이에요. 이 상하이 지역과 광동 지역이 실질적으로 지금 중국을 이끄는 이러한 모든 힘의 원천이 되는데, 이 힘의 원천이 상하이방으로 가고 있고, 특별히 그 헝다그룹이 부동산 업계로 전체적으로 커지면서 이 영향력이 상하이방이 상당히 가지고 있었는데 이 힘을 빼려고 생각을 했었더라는 게 지금 중국의 시진핑 정부의 생각입니다. 이런 가운데 헝다는 사실상 채무 상환 불능, 그래서 실질적인 파산, 이러면서 이제 중국 정부가 나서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헝다 사태에 중국 정부가 나서면서 이제 헝다를 사실상 국유기업으로 바꾸는 작업을 시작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광둥성 정부는 지난 3일 밤 9일께 쉬자인 헝다 회장을 긴급 소환을 하고 헝다 요청에 따라 정부 실무팀을 헝다에 파견해서 리스크 관리 그리고 경영 정상화 이것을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5일날 알려졌어요. 다시 말하면 경영 정상화도 국가가 해준다. 국가가 해주면서 너희 모두 손 떼, 손 떼면 우리가 해줄게 라고 말을 한다라는 거죠. 이때까지 기다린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할지 못하는 때까지, 손을 들 때까지를 지금 기다렸던 것이죠. 헝다는 3일날 홍콩 증권거래소 공시를 통해서 2억 6천만 달러, 약 3,073억 원의 채무를 상환하라는 통보를 받았으나 이게 상황이 어려울 것 같다라는 소식을 밝혔죠. 헝다가 사실상 해외 채무의 불이행을 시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헝다의 해외 자금에 대한 채권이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내수의 그 부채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국가가 나서게 되면 내수 부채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생기지 않는 사실이죠. 이번 채무를 갚지 못할 경우 헝다그룹이 안고 있는 총 192억 3,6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22조 7,369억 원의 달러 채무 연쇄 디폴트가 발생할 수 있다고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이 달러 채무가 가장 공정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숨겨져 있는 커다란 빙산이 이 수면 밑에 있는데 그게 다 중국 내수의 그 채권이 더 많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중국 내 채권까지 만약 합치게 된다면 헝다그룹의 전체 채무는 총 2조 위안, 한국 돈으로 한 370조 원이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헝다는 이미 세 차례나 달러화 채권의 만기를 지키지 못했죠. 그러나 위안화의 채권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다라는 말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위안화 채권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가 막으면서 달러 채권에 대해서 너희가 해결하라 라는 건데, 이것이 정말 안 되는 거죠. 중국 채권도 다 갚어 나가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헝다 혼자만의 힘으로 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했죠. 특별히 30일간의 유예 기간을 줬죠. 해외 채권에 대해서는 지금 말일에 채무를 이행하는 방식으로 위기를 계속 넘겨왔지만 이제 한계점, 임계점에 다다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계점이 딱 다다르게 되자 헝다가 손을 든 것이죠. 우리 기업 포기해. 국가가 알아서 해줘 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것이죠. 지금 헝다 상황은 헝다 자체뿐만 아니라 중국 부동산 전체로 퍼질 기세로 나오게 되자 이제 중국 정부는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대만의 싱크탱크인 텐진 차오징 연구원인 런중다오가 이렇게 말합니다. 헝다가 연쇄 디폴트가 시작될 가능성이 크다 라고 하면서 개입을 꺼리던 정부가 긴급하게 개입을 하게 된 상황은 이 상황이 매우 악화된 상황이라고 시사한다 라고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은 이번에 정부가 개입을 한다라는 것은 헝다가 이것에 대해서 완전 포기를 하면서 이것을 다 국가에서 끄집어 당기고 결국은 헝다 자체로의 이득을 받던 그 측면까지 이제 공동부유의 이야기로 하면서 이것이 헝다 사태의 문제는 지금 현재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2년 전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지만 2년 동안 가만히 있다가 지금 이 이야기가 지금 탁 터져 나온 것이죠. 이것은 공동부유를 주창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즉 지금 중국의 예상보다 더 심각해짐에 따라서 중국 정부가 나서게 된 것이죠. 런 연구원은 6일날 인민은행은 지준율을 15일부터 0.5%포인트 내린다고 발표를 한 상황이죠. 그래서 헝다 사태의 파장을 축소하기 위한 소규모인 양적 완화입니다. 오는 8일 열리는 중앙경제공작회의를 앞두고 리커창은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야 될 처지라고 밝히게 된 것이죠. 중국 경제공작회의는 중국의 내년 경제 방향을 논의하는 최고위급 경제회의라는 사실입니다. 현재 중국은 악재가 겹친 상황이죠. 최근 중국 경제 성장세가 둔화된 상황에서 지금 부동산 업체의 연쇄적인 디폴트, 전력 대란 이러한 것들이 계속적으로 퍼지면서 중국 경제는 지금 연착륙을 하는 것이 아니라 꺼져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공동부유를 지금 주창을 하면서 해외 기업들이 다 탈중국, 말하자면 차이나 엑소더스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부동산 문제까지 탁 터지게 되면서 완전히 중국은 폭삭 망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중국은 그렇게 쉽게 망하는 나라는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문제는 상당히 심각하다는 사실이죠. 특별히 나라 살림을 총괄하는 리커창의 부담이 아주 큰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중국 정부는 부동산 문제인 헝다의 사태를 일단락시키고 부동산 업계 위기를 이제 금융 전체로 퍼지는 것을 막아야 된다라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입니다. 지금 헝다 사태가 만약 이것보다 더 커지게 터지게 되면 이 헝다에 빌려주었던 채권들, 특히 중국의 부동산 채권들이 문제가 생겨요. 문제가 생기면 이러한 것들이 정말 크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미국의 그 주요 금융업계들은 지금 중국 부동산 채권을 사들이고 있는 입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중국 부동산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반드시 나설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나설 수밖에 없는 입장에서 중국 정부의 그 힘으로 안정화가 되면 오히려 수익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헝다는 어쩔 수 없이 국영기업화 될 거고, 중국의 모든 부동산 업체들이 다 이번에 망가지면서 전체가 다 국유기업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미국이나 그리고 유태인계 자본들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대만의 경제학자인 황수층은 중국 정부가 위험한 컨트롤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헝다 사태를 통해서 중국 부동산 산업 전반을 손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중국 부동산의 모든 주도권을 이제 민간업체가 아닌 중국의 그 국영업체로 이제 변환을 시키면서 이것을 컨트롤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인민은행도 헝다 위기는 부실한 경영과 무리한 경영 때문이라고 해당 기업의 개별 사안으로 애써 파장을 축소시키고 있죠. 그러나 황수층은 헝다는 중국이 추진한 정책으로 벌어진 체계적인 문제이며 개별적 사안으로는 볼 수 없고 부동산 시장을 내수 경제의 버팀목이라고 했던 중국 정부 책임이라 없다고 할 수도 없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특별히 부동산의 급등을 통해서 경제의 성장을 이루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중국에서의 부동산은 부동산 불패 신화로 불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지금 부동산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 경제적 부가 한쪽으로 집중된 상황이 지금 발생했다는 사실이죠. 이는 지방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황수층은 지금 지방정부는 토지 사용권 매매가 주요 수입원이다. 개발업체와 지방정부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다라고 하면서 아파트 개발 수익의 70%를 지방정부가 가져간다. 헝다 사태로 시진핑 정권의 고민이 깊어진 이유가 여기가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내용은 지금 아파트 개발 수익의 70%를 누가 가지고 가느냐? 지방정부가 가져간다. 다시 말하면 이 결국 부동산의 수익을 통해서 누가 가장 크게 부를 얻었느냐? 지방정부. 이 지방정부가 이것을 통해서 이 지방의 재정을 풍부하게 하면서 이 그 누구냐? 서민들의 돈을 당기고 부동산 가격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올렸다라는 그런 측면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즉 부동산 경기가 무너지게 된다. 중국에서. 그것은 다시 말하면 지방정부도, 중국의 지방정부도 동시에 무너지는 이 딜레마에 빠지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베이징의 화신캐피탈 그룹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리중광은 언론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높은 레버리지와 빠른 개발 주기가 중국 부동산 개발의 주요 모델이다. 다시 말하면 이 레버리지가 높다라는 것은 위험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 위험성이 높지만 빠른 개발 주기를 통해서 이 자금 회전이 굉장히 빨랐어요. 이 자금 회전이 굉장히 빠르면서 이 돈이 중국 내에서 역동적으로 가장 빠르게 돌아갔던 것이 중국의 부동산 업체입니다. 이 중국의 부동산 업체가 지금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대형 업체들의 대부분들이, 중국의 부동산 대형 업체 대부분들이 이렇게 성장했던 것을 이 역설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사실이죠. 즉, 부동산 경기는 속도도 빠르고 수익률도 높아요. 그리고 위험률도 높아서 한번 어긋나면 리스크가 큰 high risk, high return의 대명사, 특히 회색 코뿔소로 불리는 그 경기 위기의 대명사가 된 것이죠. 지금까지 중국에서 위험이 크게 부각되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그 이유는 중국의 지방정부의 수익과 관련되기 때문에 이 지방정부 자체에서도 이것에 대한 위험성을 보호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 헝다의 부실 규모가 이제 눈덩이처럼 커지면서 이제 지방정부 자체도 이것을 커버 쳐질 수 없는 상황까지 온 상황이죠. 황수충은 공산당이 표면적으로는 이번 사건을 기업의 개별 사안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경제 체제 전반에 걸친 문제라고 인정할 경우 이미 떨어진 대중의 신뢰, 지금 전력난으로도 되고 지금 부동산으로 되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게 되면 중앙정부의 지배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해외 투자자들의 시선이 더 부정적으로 변해서 이제 이 사태가 더욱더 악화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어요. 지금 해외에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중국의 정부가 이것은 분명히 나선다. 헝다의 문제가 헝다 자체만으로 문제가 끝나지 않기 때문에 중국이 정말 나선다 하면서 이 부동산 개발업체들이 지금 내놓은 채권 자체를 미국의 은행들이 사들이고 있는 현상이 바로 그 상황입니다. 현재 헝다의 문제는 개별 기업의 문제가 아니죠. 헝다 외에도 화양연 그리고 자자오예 등 국지간 기업들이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중국의 경제 매체인 차이신왕에 따르면 중앙정부 감독당국이 헝다 위기를 통한 통합대처 방안이 내놓기 전에 각 지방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광둥성 정부는 헝다그룹 외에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 중 중단이 되었거나 제대로 진행되지 않은 사업에 대한 관한 보고서를 지난 9월 중 제출받아 검토 중입니다. 지금 벌써 12월이죠.
그런데 12월 전에 9월 달부터 이 헝다의 이 문제가 더 이상 퍼질까? 그리고 다른 업체들에게 갈까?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미 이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는 것이죠. 해당 사업을 완료하는데 필요한 자금 규모도 함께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헝다는 중국 전역에서 200여 개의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인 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를 전부 다 처리하려면 각 지방정부 단위로 다른 개발업체를 찾아서 헝다의 개발 사업을 인수하도록 독려를 하면서 여기에 자금 관리까지 함께 진행을 해야 이 파장이 최소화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 이것이 최선의 방법으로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헝다의 아파트에 투자를 했다가 피해를 본 주택구매자, 그리고 헝다그룹의 금융상품에 투자했다고 지금 손실 입은 투자자들, 이들의 그 눈치도 반드시 봐야 되는 입장이죠. 현재 이들과 같은 경우는 헝다그룹 건물이나 그리고 지방정부 청사 앞에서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중국 정부는 초기에부터 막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헝다를 망하게 하고 싶은 생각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는 헝다그룹이 이미 포기한다고 얘기를 했고, 이 헝다그룹이 포기한다고 얘기하면서 이제 국영기업화가 될 가능성이 이 다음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헝다 파산에 만약 후폭풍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지 한번 보는데, 헝다의 파산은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다른 부동산 개발 업체들도 줄줄이 이 영향을 받아서 파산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부동산 업계뿐만 아니라 중국 내 다른 모든 산업에 영향이 갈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으로 생긴 유동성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분야에 이것에 대한 투자를 진행해왔고, 많은 대기업들조차도 부동산을 사놓고 이것을 개발을 하면서 이 개발을 통해서 이 돈을 확보를 하고, 이 돈을 확보를 함을 통해서 다른 사업을 키워나가는 이러한 일들을 왕왕 벌어왔기 때문이죠. 중앙정부나 지방정부도 헝다의 파산에 대해서 이제 수개월 전부터 대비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아까 광둥성 정부와 같은 경우는 이미 3개월 전부터 이것을 착착착착 진행해온 것도 아까 알려드렸습니다. 이로 인하여 헝다 사태 해결은 지금 쉽지는 않겠지만 최악으로까지는 벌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 헝다는 결국은 국영기업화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 정부가 이미 수개월 전부터 헝다의 파산을 기정사실화했기 때문이죠. 현재 헝다 사태는 공동부유를 주창하고 공동이익을 분배하며 상하이방을 몰아내기 위해서 수개월부터 준비해 왔기 때문이죠. 공동부유를 하기 전부터 이것이 이미 계획되어 있었고, 공동부유를 하면서 이제 그 부동산의 대출 자체를 틀어막았어요. 틀어막으면서 돈이 안 돌기 시작했죠. 이 돈을 안 돌리기 시작하면서 이 문제가 생겼고, 지금 현재 헝다의 문제는 중국 자체에서 이 헝다그룹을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준비해서 이러한 일들이 계속적으로 벌여왔던 그런 사태입니다. 중국 정부는 헝다 사태를 해결할 의지도 없고 관망하면서 현재의 사태만 지켜보고 있었고, 이제 드디어 등판할 시기가 왔다라는 거죠. 이제 헝다는 손들었고 중국 정부가 나설 시간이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국 정부가 나서면서 적극적으로 해결을 할 거예요. 중국의 지방정부와 함께 이것을 세밀하게 보면서 헝다의 지금 짓고 있는 상황에서 짓고 있는 곳을 이제 완성시키고, 중국 내에 그 채권 같은 경우도 중국 내에서 물량을 소비하고 해외 채권에 대해서도 이제 칭화유니처럼 파산 신청을 하고 이것을 해외 채권의 채무를 유예하는 식으로 이 이야기가 진행될 것 같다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절대 무너지긴 하진 않아요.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이 부동산 업계 자체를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국영기업화 시키고 이것을 쳐낼 것은 쳐내고, 그리고 작은 기업들, 우죽순처럼 생겼던 작은 기업들은 많이 쳐낼 거예요. 많이 쳐내고 지금 파산을 선언한 기업들이 몇 개 나왔죠. 이러한 기업들도 다 한꺼번에 하면서 대형 부동산 업체가 아니면 이 소형 부동산 업체라 할지라도 전부 다 국영화 아니면 지방정부화 시키는 그런 기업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